1년을 치료를 했는데 저희 직원인데 실패했습니다, 치료. 예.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합니다. 아이고야, 참 교정 환자가 우리 이쁜이처럼만 되면은 얼마나 좋겠습니까? 아이고 참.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 불량 환자가 한 명 있어서 소개해 드릴게요. 저희 직원인데, 야, 이거 너무했다 이거 지금. 1년 된 치아 교정 환자분 저희 직원입니다. 우리 직원인데 얼마나 치아가 많이 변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렇게 옛날에 많이 뻗어졌던 치아였거든요. 아, 이 최벌리 원장님. 이 얘가 이 뻐드렁니에 많이 심했다고 저 뻐드렁니.
네.
이거 뭐 그렇게 우리 발치 안 하고 하잖아요. 별로 어려운 케이스 아니잖아요. 이 정도 뻐드러진 거는.
잘만 따라와 주면은 <laughs>
그죠? 우리 실력에 뭐 이 정도 뻐드러진 거는, 예, 치아는 가지런했습니다. 밑에 조금 약간 울퉁불퉁했고, 요 정도 덧니에 요 정도 뻐드러진 거는 뭐 1년 아니면은 1년 반 정도면은 우리가 충분히 예쁘게 해주거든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 우리 아이가 지금 교정한 지가 1년이 무려 흘렀어요. 1년이 흘른 지금 저 모습에서 우리 얼마나 바뀌었는지 우리 구독자님도 한번 보십시오. 저희 치과 지금 현직 직원입니다. 직원의 치아 상태가 1년 동안에 인비절라인을 했는데 열심히 했어요?
나름.
아, 본인은 나름 했다고 우기는데 한번 볼게요.
아이고, 열심히 하셨는데 한번 중간 점검 한번 해볼게요.
네, 1년 만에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일 해볼까요? 처음에 앞에는 크게 문제가 없었고요.
네, 고기로 들어봐.
보면 옆에서 보면 좀 티가 납니다.
<laughs> 참.
다 돌려볼게요.
야, 뭐 똑같노? 어? 이게 뭐야 이거? 우와, 이게 뻗어진 거 그대로네요 이거. 우리 전박사랑에 니 체면이 있지. 저희 직원이 치아 교정을 1년을 했는데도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야, 이거 완전, 아이고야, 뻐드렁니 하나도 개선 안 된 것 같은데요?
큰 차이가 없네요. <laughs> 네.
차이 없어요. 그 입안 아래쪽에 저 덧니 같은 거 어떻게 얼마나 펴졌는지 한번 봅시다.
볼게요.
저 정도 덧니는 뭐 1년만 하면 다 펴지잖아요.
다
이야, 이 뭐 오늘 처음 교정해라 오신 거예요? <laughs> 똑같다 똑같다, 하나도 변한 게 없네. 우와, 참. 위에도 한번 봅시다. 뭐 위에는 뭐 덧니가 별로 안 심했기 때문에, 예, 괜찮은데. 아니, 근데 진짜 저도 체크를 별로 못했어요. 예, 해달라는 소리도 안 하고 이 가까이 있다고 우리가 우리 직원들한테 너무 소홀한 거, 그렇죠.
약간 예, 미안한 마음이 듭니다.
그런 것도 좀 있지만 본인도 근데 이게 안 왔어. 안 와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어? 혼자 어쩌고 싶어? 예? 철사를 붙이고 싶어요? 인비절라인 하고 싶어요? 어? 철사? 솔직히 이야기해도 괜찮아. 어?
철사. <laughs> 아이고야, 니 영상 나오고 나면 우리 치과 망하겠다. 야, 너희 원장님은 지금 인비절라인 좋다고 맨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laughs> 정작 저희 근무하고 있는 직원이 철사 붙이고 싶답니다. 그럼 소원대로 붙여줄까? 어? 아이고야, 이 큰일이네요. 이거 이 영상 이거 공개도 되겠습니까, 이거? <laughs> 그래도 어쩝니까? 우리 전박사랑은 진솔하게 있는 그대로 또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지금 1년을 치료를 했는데 저희 직원인데 실패했습니다, 치료. 예, 그래서 지금 고민 중입니다. 이거를 아래쪽에 철사를 붙일지, 네, 어떻게 할지 한번. 치아 교정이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모범 환자분 방금 보셨죠?
자, 이 보세요. 이, 어이구. 아, 이.
똑같은 인비절라인 하는데 모범생? 저 살짝 보이죠? 불량 환자. 그래요. 세상이 뭐 다 이렇게 잘할 수만 있다면 치료가 얼마나 쉽겠습니까?
맞습니다.
그렇게, 네, 우리 모범생도 있고 요렇게 꼭 불량 환자분도 있어요.
예.
예, 저희 직원임에도 불구하고 사실 인비절라인뿐만 아니고 치아 교정 자체가 쉽지 않습니다. 어렵습니다. 예, 그래서 철사든 인비절라인은 이게 사실 중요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죠?
네.
예쁜 그런 치열과 그리고 교합을 맞추기 위해서는 마무리 그러면 네 소원대로 철사를 한번 해보자, 밑에는. 예. 자, 여러분들은 부디 이런 불량 환자가 되지 마시고, 네, 예쁘게 잘 치료받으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